사월 이십일일 모닝페이지를 쓰고 있습니다.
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.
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. I'm responsible for maintaining the stock. 여러분, 토마토 키워보셨나요? 저희 집이 햇빛이 잘 들었다면 키웠을 텐데. 초록 잎이 다 올라왔어요, 이제. 예쁘다. 좋다. 다이어리 쓰겠습니다. 네 개 했습니다. How was this week? <laughs> 이번 주도 엄청 엄청 감사한 일이 많았네요. 이번 주를 돌아보는 칸에다가 이렇게 적었습니다. 좋은 사람들이 내 곁에 있어서 감사하다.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더 줘야겠다. 라고 적었습니다. 오늘 낙성대 쪽에 있는 그 한옥마을 같이 생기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산책하고 왔어요. 아주 고즈넉하고 좋았어요. 오늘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엄청 조용히 산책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거기 냄새가 서울의 냄새가 아니었어요. 약간 절 냄새? 숲의 냄새? 여러분, 저 내일 오디션 봐요. <laughs> 오지 않는 오디션도 기다리면 온다. 그래서 내일은 그 오티티 드라마 오디션이고요. 어, 자유연기 준비해가면 됩니다. 오랜만에 보는 오디션. <laughs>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떨립니다, 좀. 약간 기대되는 마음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럼 저 내일 잘하고 올게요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편안하게 주무시고요. 꽃가루 알러지 조심하시고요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진짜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, 우리 내일도 만나요. 안녕. 허커.